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룩 같은 거짓 교훈을 주의하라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물과 기름 같은 존재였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 두 분파, 바리새인과 사두개파는 예, 서로 섞일 수 없는 대립하는 관계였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예, 천사의 존재와 부활을 믿지 않았고 성문화된 모세 오경 같은 율법만 받아들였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천사와 부활을 믿고 모세 오경과 또 구전 모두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처럼 두 분파는 교리적인 큰 차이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일에 서로 마음을 모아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는 예, 그러한 요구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변화를 보고 날씨는 예측하면서 영적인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보여줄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삼 일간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를 살리신 것과 같이 십자가를 지시고 무덤 속에 계시던 예수님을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증명시켜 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 제자들이 이동할 때에 떡 가져가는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떡이 마치 아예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배에는 떡이 딱 한 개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갑자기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를 깨닫지 못한 채 계속해서 떡 문제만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며 질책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과 칠병이어의 기적을 회상시켜 주시죠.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을 누룩으로 비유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룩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누룩은 다른 것에 영향을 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적은 양으로도 많은 부분을 예, 변하게 만들죠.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은 약 육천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두개인은 이보다는 좀 더 적은 수였다라고 하는데요. 약 만 명, 만 명 정도 이르는 이 사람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잘못된 교훈을 받고 잘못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교훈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어두움은 떡 문제에 집착하고 있을 때에 생겨납니다. 혹시 물질적인 풍요와 안정된 삶만 추구하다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복음을 사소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죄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가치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떡 문제, 물질의 문제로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복음을 소홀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